어, 북한 풍경화는 아무래도 국가 주도의 이제 미술이기 때문에 어, 그 안에는 이제 정치 사상적인 내용 혹은 국가 정책이라든가 또 이제 그 사회가 요구하는 어떤 내용들이 이제 풍경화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풍경 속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집어넣고 결합을 하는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죠. 풍경화의 중심은 이제 풍경이에요, 풍경. 그런데 어떤 풍경을 그리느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풍경의 대상, 소재가 되죠. 그죠? 그 소재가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규정이 되거나 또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가장 그 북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이제 풍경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정치 사상 풍경화다. 뭐 이렇게 뭐 임의적으로 이렇게 말을 만들어서 이제 이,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정치 사상 풍경화는 특정한 소재를 사용하는 것이죠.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이, 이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어, 백두산은 이제 우리가 나 해외의 사람들이 북한의 백두산을 보는 것과 북한 내부에서 백두산을 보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북한에서 보는 백두산은 일종의 혁명의 성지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라는 나라의 정체성과 뿌리죠, 뿌리. 이 뿌리와 백두산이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백두산의 풍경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단순한 관광용 풍경하고는 전혀 성격이 다르게 표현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그 이 관점으로 이제 백두산을 바라보게 되면, 어, 다시 말하면 이제 뭐 관광 차원에서 이제 보느냐, 아니면 어, 북한의 정체성, 또 혁명의 성지, 이런 관점에서 풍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다르게 되고, 이게 다르게 되면 표현이 전혀 이제 달라지게 되죠. 어, 혁명의 성지, 이 북한이라는 나라의 정체성, 이런 관점에서 이런 백두산을 표현을 하려면 어, 굉장히 실력 있는 화가가 그릴 수밖에 없죠. 굉장히 유명하거나 실력 있는 화가가 사실은 이제 백두산 풍경을 주로 그리게 됩니다. 어, 백두산이라고 하는 것이 뭐 갔다 온 사람들을 얘기 들어보면 그 이제 올라가서 맑은 날을 보는 경우는 뭐 삼 대의 덕을 쌓아야 된다라고 얘기할 만큼 어찌 보면 백두산의 이제 이 기후가 굉장히 변화무쌍하죠. 이런 또 변화무쌍한 백두산의 모습을 적절히 또 풍경 속에 담아내면서 그 당대, 그 시기의 어떤, 어, 뭐라고 하나요? 그 정치적인 상황이라든가 어떤 또 지향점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혁명사적이 있습니다. 그 혁명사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뭐 일제강점기 때 독립무장투쟁을 하거나 혹은 뭐 국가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혁명적인 일을 했던 뭐 그러한 사적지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사적지고 또 그런 풍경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그, 그게 사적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고 그냥 그림을 보면 <laughs> 그냥 아름다운 풍경으로 보이지만 북한 사람들은 거기가 뭐 혁명사적과 관련된 곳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또 하나는 뭐, 음, 뭐 김일성 생가, 그 만경대라고 하나요? 뭐 김일성 생가에 관련된 거라든가 또, 어, 뭐 밀영이라든가, 음, 또 그 생, 그 김일성과 관련된 뭐 이렇게, 어, 사람들이 활동했던 그러한 장소, 그러한 풍경들, 이런 것들도 하나의 정치사상 풍경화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풍경은, 어, 뭐 대외적인 풍경은 아닌 것 같고요. 북한 내부에서, 내부에서 소통되는, 또 내부만 알 수 있는 뭐 이런 그림이고, 어, 여타의 많은 풍경화 중에서 굉장히 가장 높은 위치, 가장 중요한 풍경화, 이렇게, 어, 북한에서는 생각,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그 국가 정책 풍경화입니다. 음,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국가에서는 사실 북한도 정부가 있으니까 정부에서 이제 국가를, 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그 뭐 정책을 펴게 되죠. 이를테면 뭐 경제개발 몇 주년 계획도 세우게 되고, 또 뭐 국가 산업에 필요한 기관사, 기관 산업이죠. 뭐 제철소도 지어야 되고 정유하는 곳도 만들어야 되고, 뭐 조선소도 필요하고, 또 땅을 이렇게 확장하는 간척 사업이라거나 이런 것도 하고, 또 뭐 새로 멋있는 아주 목장을 만들기도 하고, 새로 신도시 같은 것 있잖아요. 뭐 살림집이라고 하는데 그런 막 아파트들이나 뭐 고층 건물들을 새롭게 이렇게 짓는 이런 것들이 다 국가의 정책이고 시책입니다. 이런 시책들을 이제 그림 속에 풍경화로 담아내는 것이죠. 이 풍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국가 시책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지고 건설되어지는 이런 것들은 원래 없었던 거단 말이죠. 그럼 새롭게 만들어지게 되면 이게 이제 새로운 풍경으로 이제 다시 이 재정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그림으로, 그림 속에 담아서 표현을 하게 되면 그것이 또 미술이라는 게 풍경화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이 굉장히 아름답게 묘사가 되고, 또 이제 그런 이런 걸 통해서 국가의 시책이라든가 정책들을 이제 북한 사람들한테 알리게, 알리는 그러한 역할을 이제 이런 정책, 국가 정책 풍경화가 하게 되고, 이제 이런 그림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 사실 북한의 이제 순회 전시를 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죠? 이제 이러면서 국가가 어떻게 발전되어지고 또 이렇게 얼마나 멋있는지 이런 것을 그림을 통해 가지고 홍보하고 또 보는 사람들은 자부심을 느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국가 정책 풍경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좀 그 특이한 내용, 특이한 그림인데, 뭐 굳이 이렇게 이름을 붙이자면 선군정치 풍경화. 그 뭐 선군정치라고 하는 것이 군사력을 중심으로 이제 뭐 국가가 운영되거나 뭐 이런 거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군사력이라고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눈에 보이게 표현을 하려면 사실 뭐 군사 무기 이런 거밖에 없어요. 뭐 탱크, 비행기, 미사일 뭐 이런 건데, 이게 풍경하고 뭔가 좀 잘 안 맞거나 좀 이질적인 요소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뭐 미사일이라든가 뭐 대포라든가 이런 비행기라든가 이런 건, 이런 거를 중심으로 그리게 되면 그거는 뭐 군사 그림이라든가 군사화라고 하죠. 혹은 뭐 무기화 이렇게 되지 풍경화라고 하지는 않죠. 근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특이하게 북한에서 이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된 이런 그림도 이제 뭐 많이는 아니고 아주 간간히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뭐 국가에서 요구했기 때문에 화가들은 창작할 수밖에 없고요. 아무래도 풍경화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굉장히 아름다운 경치인데, 거기에 이제 어찌 보면 살상 무기인, 좀 살상할 수 있는 무기가 들어가게 되면 뭔가 이제 안 맞죠. 그래서, 어, 북한의 화가들이 이제 표현한 작품들을 이렇게 보면 풍경이 중심입니다. 그냥 아름다운 풍경이 이제 중심이고, 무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쫙 멀리 흐릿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서 슬쩍 숨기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그림들도 어떤 정치적 내용을 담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 봅니다.